안녕, C++ 알려주는 불불이 형이야. 오늘은 Temporary Materialization Conversion에 대해 설명해줄게. C++ 14까지는 prvalue, 그러니까 pure rvalue가 그냥 임시 객체 그 자체를 의미했어. 예를 들어 이렇게 쓰면 진짜로 MyClass 임시 객체가 만들어지는 거였지. 근데 C++ 17부터 개념이 완전히 달라졌어. 이제 prvalue는 객체를 초기화하기 위한 식이야. 즉, 실제 객체가 아직 안 만들어진 상태지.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C++ 17부터는 prvalue가 임시 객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임시 객체를 초기화하는 식을 의미하도록 변경되었다고 생각하면 돼. 그리고 Temporary Materialization Conversion이라는 개념도 생겼어. 이건 prvalue 객체가 진짜로 필요할 때까지 생성이 미뤄진다는 뜻이야. 즉, 주소가 필요해지거나 prvalue를 lvalue로 변환할 때 비로소 객체가 만들어지는 거지. 쉽게 말하면 임시 객체를 바로 안 만들고 진짜 필요할 때 생성하도록 미루는 거야. 예를 들어 make 함수 안에서 이렇게 썼다고 해보자. 여기서는 MyClass 객체를 진짜로 만드는 게 아니라 객체를 만들 식인 prvalue만 반환해. 그 다음 이 구문이 실행될 때 비로소 inst 객체가 만들어지는 거야. 즉, prvalue가 실제 객체로 평가되는 시점이 바로 inst 객체 초기화 시점인 거지. 결과적으로 이 Temporary Materialization Conversion 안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RVO도 포함돼. RVO도 결국은 객체를 바로 안 만들고 필요한 시점에 한 번만 생성하는 최적화니까 말이야. 즉, RVO는 Temporary Materialization Conversion의 한 종류로 일반화된 셈이지. 결론적으로 이제 C++ 17부터는 임시 객체가 평가 시점에 초기화돼. 그리고 RVO는 이런 Temporary Materialization Conversion으로 확장된 개념이 된 거야. 즉, 이제는 최적화가 아니라 언어의 기본 동작 방식으로 자리 잡은 거지.